그리고 여기는 한 가지 이제 더 해줘야 되는데요. 그거는 이벤트하고 prevent default라는 걸 해주는 건데요. 이거를 해주는 이유는요. 해줄 때랑 안 해줄 때 우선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해주고 나서 여기 와서 그냥 뭐 로그인을 누르면은 뭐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것 같죠. 근데 이걸 없앤 다음에 이걸 해보면은 지금 이걸 할 때마다 페이지가 refresh가 되고 있어요. 저희가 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이것만 눌렀는데 그냥 refresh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근데 refresh가 돼버리면 저희가 여기서 원래 해야 될 일들을 이제 써놔야 되는데 그것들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페이지가 refresh가 돼버려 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막아주기 위해서 이 event prevent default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넣어주고 이 지금 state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저희가 한번 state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봐볼게요. console log 한 다음에요. 이메일 하고 이메일 이렇게 하고요. 또 console log 한 다음에 패스워드 하고 패스워드 한 다음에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요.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은 이메일은 제가 여기 이메일 친 거죠. 그리고 패스워드도 여기 제가 1, 2, 3, 4 쳤었거든요. 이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지금 state 안에 지금 저희가 서버에다가 지금 저희가 클라이언트인데 클라이언트의 서버에 이제 보내서 로그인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서버에 보내고자 하는 그 값들을 이 state에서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서버에다 원래 보낼 때는 axios라는 거를 써서 이렇게 post라는 HTTP method를 이용해서 API 뭐 user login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제 이 값들을 여기다 넣어줘요. 그래서 이제 보내면 되거든요. 뭐 body 이렇게 한 다음에 이메일은 여기 이메일이죠. 그리고 패스워드는 또 패스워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body를 여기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보내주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backend 그 저희가 이미 다 만들어 놨잖아요. 여기 index.js에 오면은 여기 로그인을 위한 API랑 이게 로그아웃을 위한 거, 뭐 이제 auth를 위한 거 이렇게 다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보내는 거거든요. 이제 API user login이죠.
똑같은 이 주소를 여기다가 API user login 이렇게 보내서 지금 이 이메일과 이 패스워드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하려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그 이메일을 받은 걸 이렇게 찾겠죠. 그래서 이 이메일이 있다면은 여기서 이제 또 비밀번호가 맞는지, 이 이메일과 비밀번호가 맞는지, 맞으면은 또 토큰을 생성해 가지고 생성한 거를 또 이제 쿠키에 저장한 다음에 그리고 또 클라이언트에다가 전해줄 거를 뭐 로그인 성공했으면 성공했다고 이렇게 뭐 메시지 같은 거를 클라이언트에 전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전해준 거를 또 여기서 response라는 이제 받아가지고 뭐 여기서 이제 처리할 거를 이제 처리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지금 Redux를 또 사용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복잡해지는데요. 여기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요. 이거를요. Import use dispatch from React Redux. 그래서 Redux 여기 다시 이제 와서 보면요. dispatch를 이용해서 이제 액션을 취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액션을 취하고 그다음에 이 액션 다음에 reducer 이렇게 가고 하는 지금 순서로 이제 나아갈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 dispatch, 여기 보면 이 dispatch죠. 이 dispatch를 또 여기서 const dispatch use dispatch 이렇게 한 다음에 이 dispatch를 이용해서 이 액션을 취할 건데요. 근데 그 액션 이름은 login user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 body를 원래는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지금은 Redux 사용할 때는 이제 임의로 이 login user라는 액션을 지금은 만들지 않았는데요. 이거를 이제 액션 이 폴더 있죠. 여기다가 user action.js action.js 만든 다음에요. 여기도 우선은 import axios 가져온 다음에 axios에서 가져오고 여기 function을 만들게요. 하나 function, 아까 이 이름이 login user였죠. 네, 그래서 login user 똑같이 해주고 여기는 data to submit. 이제 지금 여기 이제 body 이렇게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넣어준 거를 여기 파라미터를 통해서 지금 받는 건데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했던 이 request를 가져와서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선 이거는 이제 request라는 변수에다가 지정을 해준 다음에요. axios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이제 여기서 이제 서버에다가 이제 request를 날린 다음에요. 그 다음에 response 받은 거에다가 데이터 이런 식으로 서버에서 받은 데이터를 이제 request에다가 저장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return을 시켜서 이제 reducer로 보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reducer에서 이제 previous state과 현재 그 액션, 이 액션을 조합해서 그 다음 state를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request를 지금 reducer에 넘겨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액션은 지금 타입과 지금 response, 여기 보면 response가 있죠. 여기 response와 타입을 넣어줘야 되니까요. 우선 여기 타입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타입 이름은 뭐 login user 뭐 이런 식으로 할까요? 네, 그리고 이제 payload. 이거를 저는 그냥 payload라고 부를 건데요. payload 하고 이 request를 넣어준 다음에요. 이제 이거를 reducer로 보내는 방법은 지금 여기 reducer 보이죠? 그리고 여기 user reducer에 보면은 여기다 이제 하나하나 또 적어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export default function 그리고 reducer는 전 state과 현재 거를 next로 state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 전 state이고요. 그리고 여기다 액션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스위치 문법을 쓸 건데요. 왜냐면은 이 타입이 여기 보면은 이 타입들이 엄청 이제 많아질 거잖아요. 지금 하나만 있지만 막 이렇게 많아질 텐데 그때마다 이제 타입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다른 타입이 올 때마다 다른 조치를 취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스위치 이 문법을 이용해서 또 처리를 해줄 건데요. 이 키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액션 action type이 됩니다. 되게 좀 헷갈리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도 Redux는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 learning curve가 굉장히 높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렇게 뭔가 초반에 이거를 좀 이해하고 많이 써보면 또 이해가 되는데 초반에는 예, 확실히 또 Redux가 learning curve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우선은 계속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선 다시 안 쓰는 것들은 또 지우면요. 이제 login user니까 여기도 이제 login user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하나 좀 더 만들면요. 여기 액션 폴더에다가요. 그냥 types라는 이 파일을 만들게요. 그래서 이 타입들만 관리하는 곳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user action에 이거를 여기 import login user 해놓고요. 그 다음에 from 여기 타입에다가 그래서 타입에서 이거를 가져오는 식으로 한 다음에 이 타입 안에다가 여기다가 그 타입을 login user 이런 식으로 따로 지정을 해줄게요. 그래서 모든 타입은 다 여기다가 이제 지정을 할 수 있게. 그래서 reducer에서도 이 타입을 그냥 user action에서 바로 여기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이 타입에서 가져오는 걸로. 그러면 여기도 import를 해야겠죠. login user 그리고 from action에서 타입에서 이렇게 가져온 다음에요. 이제는 이제 previous state과 액션을 다 가졌으니까 이제 다음 state를 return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return을 해줄 때는요. 지금 이 현재 state는 비어 있는 상태고 그래서 그 비어 있는 거를 spread operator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spread operator는 그냥 이거를 똑같이 이제 가져오는 거예요. 여기를. 그래서 그냥 빈 상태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login success action payload 이렇게 해주면요. 이거를 지금 방금 이 payload를 여기다가 넣어준 거거든요. login success에다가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웹사이트에 와서요. 아, login user 이거를 액션에서 예, user action에서 가져와 줘야 되죠. 다시 와 보면은 또 body is not, 아, 여기는 data to submit이라는 파라미터를 넣어야겠죠. 아, 여기 왜 제가 이걸 이렇게 했는지. 예. 네, 이제 됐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선 제가 Redux extension을 좀 켜볼게요. 지금 뭐 아무것도 없죠. 근데 제가 만약에 아, 우선은 뭐 Redux에서 좀 에러가 있네요. 잠시만요. Store does not 아, 여기 지금 <laughs> reducer 보면요. 여기 root reducer에 제가 이거를 저번에 커멘트 시켜놔서 네, 커멘트를 다시 한 다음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 그리고 여기다가도 default return state 네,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요. 다 저장을 하고 이제 다시 이거를 봐보면요. 우선 user라는 게 들어가 있죠, 이제는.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를 네, 로그인을 해볼게요. 이 아이디가 이 아이디로 이미 데이터베이스에 가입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로그인을 하면요. 그리고 이걸 보면은 지금 login success가 true가 나왔죠. 그리고 user ID도 이렇게 Redux store 안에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여기 login success가 보이죠, 여기. 그리고 여기 login success 똑같이 보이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login success 하고 그래도 그리고 지금 backend 서버, Node 서버에서 보내온 정보를 여기다 다 넣은 거거든요. 이렇게 login success true user ID. 왜냐면은 또 Node 서버로 가보면요. 만약에 로그인이 성공을 하면은 login success true, login success true, 그리고 user ID 이렇게 이렇게 user ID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Reduce user reducer에 이게 login success 이렇게 써주면은 이게 이쪽으로 login success로 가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action payload라고 해가지고 user의 여기 보면 이 payload죠. 이 request를 payload에다 넣은 거잖아요. 네, request가 backend에서 가져온 모든 데이터죠. response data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이거를 reducer에 여기다 넣어줘서 이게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로그인 <laughs> 페이지를 다 했는데 아, 조금 더 남았네요. 조금 더 이제 다 완료가 됐잖아요. 다 완료가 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완료가 잘 됐으면은 landing page, 처음 페이지로 이동을 시켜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 이동시켜주는 것만 하고 이제 끝내 보겠습니다. Response 보고 if response payload 하고 login success 보면은 props history 하고 push. React에서는요, 페이지를 이동을 시킬 때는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props history push를 이용하는데 이 prop은 여기 이제 로그인 페이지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볼게요. 하면은 이렇게 잘 와졌죠. 이렇게 성공을 하면은 이제 페이지를 여기 이제 root 페이지로, 이 root 페이지가 이 landing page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저희가 이제 로딩 로그인 페이지를 잘 끝냈습니다. <laughs> 예, 좀 어려웠을 텐데 이게 Redux를 사용 안 하고 하면 훨씬 쉬울 거예요. 근데 Redux를 조금 사용하다 보니까 좀 많이 어려워졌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조금 어렵더라도 해두면 좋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렵더라도 이제 계속 따라하면은 금방 적응이 되거든요. 그래서 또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예, 회원가입 페이지를 만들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